쪼꼬가 술래다!
내가 술래다! 우후!
난 탁주!
난 쪼꼬다!
쪼꼬가 술래가 됐어! 뭐야 이거 게임 시작하자마자!
모르겠어, 오빠.
쪼꼬야, <laughs> 술래 할 수 있겠어?
나 열심히 해볼게.
내가 잘 숨어봐야 되겠구만.
오빠 먼저 찾을 거야.
좋아. 어, 안 돼! 왜 나를 먼저 찾아?
오빠도 술래하면 나 먼저 찾을 거잖아.
<laughs> 어떻게 알았지? 내가 쪼꼬한테서 도망쳐 보겠어요. 어허.
꺽꺽 숨어라.
자,
머리카락 보일라.
쪼꼬가 나올 때까지 얼마 안 남았군요.
꺽꺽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
오빠가 어디에 숨었을까?
오자!
우선 오빠가 간 쪽부터 가야 되겠다.
<laughs> 쪼꼬 나 못 찾을걸?
나 찾을 수 있어.
쪼꼬야, 쪼꼬 나 못 찾을 거야.
간다!
쪼꼬가 나왔어. 어뜨고 술래가 나왔다.
벌써 한 명 잡았다!
쪼꼬야, 어딨어? 어, 쪼꼬 저기 있나 보다. 반짝반짝 빛나는 거 쪼꼬잖아.
맞아, 나야.
쪼꼬가 사람들을 찾고 있군요. 탁주는 살아남겠어요. 쪼꼬 어딨나? 어, 쪼꼬야!
어?
쪼꼬 술래, 술래가 되면 쪼꼬 모습이 아니구나?
아닌가 봐.
오, 술래 모습은 따로 있구나.
어, 저기 사람 있다!
어, 어. <laughs> 난 아니겠지?
어,
쪼꼬가 어딨나? 반짝반짝 빛나는 게 쪼꼬잖아. 밑에 돌아다니고 있네.
맞아, 나야.
내가 다 보고 있지. 쪼꼬 저 밑에서 돌아다니고 있군요.
밑에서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지요.
<laughs> 녹화 전에 연습 경기를 두 번 했는데 탁주는 다 살아남았어요. 쪼꼬는 한 번 잡혔죠.
오호. 맞아, 맞아.
<laughs> 쪼꼬야, 나는 다 살아남을 거지롱.
나는 가질 거지롱.
쪼꼬 어디 갔지? 쪼꼬야 어디 갔어?
이쪽에 있을 것 같아, 오빠가.
어, 어, 저기 사람 엄청 많네. 저런 데 가야지. 어, 쪼꼬 저기 있다. 쪼꼬 저기 있다.
찾았다!
쪼꼬 저기 있다.
한 명 찾았다.
안 돼! <laughs> 누가 쪼꼬한테 잡혔나봐.
후후.
쪼꼬야, 거기 위에도 사람들 있다.
아? 위에?
어, 아니다. 내려간다. 너한테 가-, 가까이 가고 있다. 네 바로 위에 있다.
어, 저쪽에 사람도 있는데?
<laughs> 빨리 쫓아가. <laughs> 어, 쪼꼬한테 잡힌다, 다들. <laughs> 쪼꼬가 간다. 어, 반대편으로 도망가려고 하나 보다.
찾았다!
아, 쪼꼬한테 잡혔다. <laughs>
야호!
안녕.
탁주는 안전하죠. 쪼꼬는 여기를 절대 모를 거야.
올라가겠어. 안 돼, 나 올라가고 싶다.
<laughs> 쪼꼬야.
왠지 꼭대기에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쪼꼬야, 내가 내려갈게. <laughs> 나 내려간다.
나 노리는 거야? 어?
쪼꼬야, 나 여기 있지롱. 와!
가버렸다.
<laughs> 야호! 시간 됐다.
이럴 수가. 아.
<laughs> 연습 경기까지 포함하면 세 번 연속 살아남은 탁주예요.
허. 더 잡을 수 있었는데 막 보였는데 점프대를 못 찾아서 못 올라갔어.
<laughs> 어, 이번엔 여기다.
어?
쪼꼬야, 우리 연습 경기에서 한 대야.
그러네.
우리 여기서 같이 성공했잖아. 우리 똑같이 또 숨어보자.
그래.
우리가 명당자리를 찾았어요. 쪼꼬야, 우리 어딘지 알지?
어.
우리 연습 경기에서 성공한 거기로 바로 달려가자.
어, 어, 빨리 가자.
가자! 나도 술래 한번 돼보고 싶었는데.
술래 재밌지롱.
술래 아무나 되는 게 아닌가 봐.
나니까 될 수 있는 거야.
아, 부럽다. 쪼꼬야, 어디였지?
아? 저쪽.
여기지, 여기.
어.
여기, 여, 여기, 여기. 어, 맞아, 여기야, 쪼꼬야, 이리 와.
저쪽, 저쪽.
이쪽에서 탁주랑 쪼꼬랑 연습 경기로 해가지고 성공했죠.
오호.
연습 경기 두 번 중에 탁주는 두 번 성공, 쪼꼬는 한 번 성공.
오호.
<laughs> 여기, 여기 동전 먹지 말자.
아.
동전 먹지 말고 여기 컵 안으로.
우와.
쪼꼬야!
아?
자, 여기서 우리 숨어가지고 성공하자.
아.
자, 어차. 여기 벽에 딱 붙어, 쪼꼬야.
다 붙었어.
오케이, 됐어, 쪼꼬야. 오, 쪼꼬랑 탁주랑 이 컵에 숨어가지고 한번 버텨볼게요. 어어어,
술래, 술래, 술래 있나? 어딨지? 어디지?
술래가 나왔는데, 어, 술래 저기 있다! 쪼꼬야! 술래 흔적이 보였어. 어디서 뛰어내렸어.
이쪽으로 안 왔으면 좋겠다.
어, 술래가 지금 저기 저기.
사람 쫓는다, 사람 쫓는다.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봐야 돼.
저기 봐.
오, 저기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밑에 사람들 엄청 많이 모여있다.
엄청 많네.
여기 왜 다 모여있지?
다 잡히겠다.
아, 아래가 아니고 당구대 그 중간 부분이야. 거기 숨어있는 건가 봐, 다들.
그런가 봐.
우리는 컵에 숨어있고.
맞아.
쪼꼬야, 술래가 어디 갔지 또?
오, 술래 저기 오는 것 같은데.
어, 뭔가가 이리 오는 것 같다.
근데
쪼꼬야, 술래 아니지? 이 사람 술래 아니야.
어, 술래인 것 줄.
펫이 반짝이는 거야.
헉, 어, 깜짝이야.
술래는 어딨지?
저쪽에 있나?
오, 어, 뭐야? 어, 아닌가? 어떤 사람이 막 움직였는데 술래 아니었나봐. 이쪽에도 없고 저쪽에는, 오, 아, 술래가 근데 벌써 세 사람이나 잡았어.
어딨지? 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술래 발견했다!
헉, 우리한테,
쪼꼬야, 다행히 저쪽에 다 돌아다니고 있어.
우리한테 엄청 먼 데 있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근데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우리 어떻게 될지 몰라.
도망갈 준비는 언제든 하고 있어야 돼.
<laughs> 급하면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쪼꼬야, 아직까지는 그래도 안전한 것 같아.
우후!
우리 꼭 성공하자.
아!
연습 경기 두 번 성공했으니까 이번에도 다 성공해야지. 어, 술래 이리 온다!
히히! 오지마!
쪼꼬야, 술래 이쪽으로 와!
오지마!
어, 저기 올라간다, 올라간다! 저쪽으로 가라! 그렇지, 그렇지! 그쪽으로 가! 아싸! 쪼꼬야, 저기 다른 사람들이 <laughs> 열심히 도망가고 있어! 저기 난리 난 것 같아!
엄청나다.
술래도 막 난리 났어! 저기 멀리서 지금 술래랑 <laughs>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기 봐, 저기! <laughs>
대박이야.
괜찮아, 아직까지 우리가 어디 있는지 못 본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여기 꽁꽁 숨어 있어 보자.
여긴 명당자리였어.
<laughs> 여러분도 이 자리를 한번 이용해 보세요. 탁주 쪼꼬와 함께 있다고 생각하면서. 어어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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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이쪽으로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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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쪼꼬야, 술래 이쪽으로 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 마!
안 돼.
아, 이 사람이 이쪽으로 왔네.
아, 이 사람 때문에 이쪽으로 오겠어. 안 돼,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오지 마.
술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술래가 방금 여기 밑에 있었는데.
어,
쪼꼬야, 꼭 상어 같아.
어, 귀신 같아.
<laughs> 상어가 돌아다니는 것 같아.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술래 여기 있다. 어, 술래 또 여기 밑에 의자로 갔는데. 여기 있다, 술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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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래. 술래가 여기 있잖아, 지금 밑에.
오빠 조금만 버티면 돼, 우리.
조금만 버티면 돼요. 어, 술래 여기, 어, 아닌데.
아닌데, 오지 마.
어, 오지마. 오지마.
어, 오지 마.
쪼꼬야! <laughs> 쪼꼬야, 나가자! 시간 다 됐다! <laughs> 동전 먹자!
나가자! 와, 손님!
<laughs> 야!
술래 온다!
성공!
야호!
쪼꼬야 바로 뒤에 술래가 우리한테 못 왔어.
오, 엄청나, 엄청나.
<laughs> 탁주 모두 성공!
성공!
<laughs> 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호!
쪼꼬야 어때? 나만 따라오면 되지?
어, 이거 완전 재밌다, 근데.
<laughs> 완전 재밌네. 어! <laughs> 쪼꼬야 엔딩하다가 들켰네.
완전 들켰다.
<laughs> 괜찮아. 여러분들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로블록스 재미난 놀이 다음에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